빛나는 힐링 한 번에 적용하셔야 되는데자 7분 7분 되면 바로 갑니다 남주엽 쌤 맞다고요 감사합니다 아유 과천이십니다 과천 경기도 과천이십니다 21번부터 자21 뭐야 21 뭐야 7분 아직 안 됐죠 이거요 제음음 거요 후반님 겁니다 후반님 거자 7분 되면 바로 갑니다 2 2 다음을 듣고 자 지금 6분이죠 핸드폰 시계로 볼거게요칠칠칠 강에 칠 강을 앞에서 칠칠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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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일한 방에 전할지지지 70만 원님 마음이 가는 원트 톡 a b o 요 t how 70화가요 카드 고7만대기를 기다리고 있다 7분에 달라고 하셨어요. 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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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. of 70 근데 돈요 시간이 다를 수도 있어요. 칠, 칠, 칠. 과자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하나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짓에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오.